안녕하세요 여러분, 갈리파입니다. 어떻게 다 우리 그 구독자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신지요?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오랜만이죠? 태풍 오니까 막상 포켓몬고를 키니까는요, 이렇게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여러분. <laughs> 바람이 엄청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. 그 와중에 포켓몬은 나오네요. 나오고 있고, 어, 또 이제 저는 이 집 앞에 이제 저희 그, 그 요거, 요게 있어서 포켓몬 몬스터볼을 이렇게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. <laughs> 집 앞에 있어요. 바로 집 앞에. 어, 이게 뭐지 근데? 뭐가 이렇게 많아? 다 게임이에요. 게임 게임 게임. 이제 태풍 온다는 문자 뭐 이런 거밖에 없는데, 음, 일단은 제가 왜 켰냐 하면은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? 이제 그 세레비, 세레비 잡는 그 스페셜 단계 과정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일 단계를 깨고 이 단계를 시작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 단계 시작하는데 포켓몬을 삼 일 연속해서 잡는다. 오늘 잡았고 내일까지 잡으면 이 과제는 끝납니다. 근데 과제가 너무 복잡해요. 예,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뭐 이제 뭐 이브이, 이브이도 잡아두셔야 되고, 뭐 이브이를 잡아서 에브이로 진화를 시켜야 돼요. <laughs> 뭐 그렇게 나와 있던데 어떤 사람이? 어떤 사람이 그렇게 적어서 나와 있더라고요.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. 바람이 많이 불고 있고, 근데 밖에는 바람이 부는데 집 안으로 바람이 들어오지를 않네요. 더워요. 그래서 아직은 카톡 로그인이 못고. 자, 세레비를 꼭 잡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세레비 진짜 잡고 싶었거든요. 하, 심지어 세레비가 얼마나 좋아서인지 제 포켓몬 그 유튜브에 보면 메인 화면에 그린 그림 있죠. 그게 거기에 피카츄 옆에 세레비가 있어요. 세레비가 오죽 좋으면은 그렇게 그림을 그리겠습니까 여러분. 아무튼 그건 그렇고, 어, 저는 그 이거는 여기까지 하고요. 지금 당연히 못 가지. 이런 바람 불고 비 올라 그러는데 어떻게 걸어 다니면서 잡아요. <laughs> 그리고 밤인데. 자, 잠깐만요. 저는 그 히어로 오브 사이어로 오늘 하겠습니다 여러분.
자, 여러분 다시 왔습니다. 그 히어로오브사이어 지금 켰는데, 아, 아, 어디 보겠습니다, 여러분. 저 지금 레벨 이제 칠십이에요. 칠십. 칠십 레벨 됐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뭐 세지진 않았어요. 근데 그 한마디로 그 뭐지? 그 캐시 아이템 사지 않는 이상은 세지지는 않더라고요. 그렇게 <laughs> 피콜로를 이제 보스 몬스터를 잡지는 못해요. 그냥 즐겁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잡지는 못하고요. 여기 그 상점 요거 이제 요거 요게 있어야 이런 것들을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. 더 모아야 돼요. 한 십만 점은 모아야 뭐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단계가 아직 안, 못 넘어가요. 제가 아직 너무 약해서 이제 레벨이 칠십이다 보니까 이거 재밌기는 한데 여러분 레벨업 하기가 좀 힘드네. 힘들어요. 레벨업 하기가 힘들어 힘들어 여러분. 아, 저는 어떻게 지냈냐면 그 일하고 <laughs> 들어와서 자고 일하고 들어와서 자고 일하고 들어와서 자고. 그나마 오늘은 쉬었어요. 왜냐? 비 때문에. 비 때문에 오늘하고 내일하고 이제 일요일까지는 쉬게 됐어요. 어, 어쩔 수 없이 뭐 비가 오면은 일을 못하는 일이다 보니까 여러분, 저는 이제 밖에서 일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뭐 이제 그 안에서 일하면은 비가 와도 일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밖에서 비 맞으면서 일을 해야 되고 또 이제 그 물건 운반하는 일이다 보니까 또 저번에 어떤 그 저기 뭐야 일을 하러 갔는데 어떤 꼬마아이가 와, 택배 아저씨다 <laughs> 이러더라고요. 택배는 아니고요. 비슷한 업종인데 그 꼬마아이가 택배로 봤나봐요. 자, 지금 이거는 못 잡아요, 여러분. 이거, 이걸 잡으면 좋은데 못 잡아요. 이게 체력이 너무 많고 세서 못 잡아요. 그리고 보스 몬스터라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. 마지막에 이제 잡는 사람이 뭐 자, 잡긴 잡더라고요. 근데 저는 약하, 약하니까 못 잡아요. 레벨이 또 저렙이다 보니까 약해서 못 잡습니다. 여기까지는 했는데 여기까지가 안 되네요. 이제 그 보스 몬스터를 못 잡는 것 같아 가지고 못 잡아요. 이거 잡기 힘들어요. 레벨을 더 올리거나 그래야 되는데 한 백 렙 되면 잡지 않을까요? 이거 봐, 못 잡아요. 이거 너무 제가 아, 아직은 약해서. 정예도 똑같아요. 정예도 못 잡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도, 그래도 그 터닝 메카드고 하는 것보다도 히어로 오브 사이어를 많이 봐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몇 분 안 되시긴 하시지만 또 방, 이걸 이제 그 게임을 하다가 안 하다 하다 안 하다 그러니까 많이 봐주시질 않으시더라고요. 근데 이, 이번 단계에서는 왜 죽지? 음, 너무, <laughs> 너무 강한데? 헐. 어, 일단 강화 좀 시키고요. 음, 음.
잠깐만요. 일단 강화 좀 시켜볼게요. 왜 이렇게 약하지? 고수분들 많으시죠? 히어로오브사이어도 고수분들 많이 하시더라고. 빨리. 저는 고수가 아닙니다. <laughs> 당연히 고수가 아니죠, 여러분. 칠십 레벨인데 무슨 고수예요, 이게. <laughs> 이게 몇 렙까지 만렙이, 만렙이 몇인지 모르겠지만은 여기 보니까 백칠십까지는 만렙인 것 같던데요. 자세하게는 모르겠지만. 자, 일단 모험 한번 떠나보겠습니다. 아, 근데 그 뭐야, 어제 뭐더라? 아, 어제가 아니라 며칠 전에 우리 그 강아지 데리고 산책을 나갔는데, 우리 강아지는 항상 묶어놓고 산책을 다니거든요. 묶어놓고 이제 산책을 갔는데, 이제 어떤 강아지를 풀어놓고 다닌 채 막 다니길래 나는 그, 그분한테 피해를 줄까봐, 우리 강아지도 묶어놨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피해를 줄까봐 이렇게 안고 왔어요. 근데 강아지 이제 그 변을 치워서 비닐로 봉지가 있는데, 그 치운 봉지하고 강아지가 발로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봉지가 터져가지고 옷에 <laughs> 다 묻어버렸어요. 그게. 그래갖고 얼마나 화가 나는지, 개를 풀고 다니니까. 왜 개를 풀고 다니는 거야? 아니, 자기네 개에게 자유를 주, 주는 건지 남한테 피해를 주려고 강아지를 풀어놓고 다니는 건지 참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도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이라면은 강아지 목줄은 해야 되는 거예요. 당연히. 목줄을 안 하면은 안 돼, 요, 요새는.
근데 그래가지고 엄청 화가 났었어요. 한번 화가 너무 나가지고, 우리 강아지는 막 풀어놓고 다니지도 않는데 묶어놓고 다니고, 항상 막 묶어놓고 다니면서 강아지 이제 그 산책을 시키거든요. 아, 근데 막 화가 나긴 하더라고. 뭐 때문에 화가 나냐면, 아, 비켜봐. 아이, 강아지가 옆에 있었어. <laughs> 왜 그래? 절로 가. 뭐 때문에 화가 나냐면 여러분, 그 강아지를 풀어놓는 거에 대한 대해서 그런 게 화가 나는 거예요, 여러분. 아무튼 반려견 키, 키우시는 분들은 강아지를 꼭 묶고, 그리고 이제 그 배변 봉투를 가지고 강아지를 산책을 시키시기를 바랍니다. 너무 이제 풀르고 다니고, 풀르고 다니는 강아지를 막 몇 명, 몇 번을 더 넘게 많이 보니까 기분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. 왜 나는 개를 묶어놓고 딴 사람들한테 피해를 안 주려고 그러는데 왜 이 사람들한테 내가 피해를 받아야 되지? 막 이런 생각. <laughs> 그 개가 막 달겨드는데도 가만히 있어. 어떤 조그마한 개가 우리 강아지 묶으면서 산책을 하고 있는데 조그만 강아지가 막 풀러진 상태에서 막 나를 쫓아오는 거야. 막 물, 물라고 막 그러더라고. 막 왕 하면서. 우리 개가 옆에서 날 지켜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막 우리 개는 덩치가 크니까, 얘는 덩치가 조그매. 그러니까 말티즈 종류의 말티즈. 그러니까 그 그때 참 화가 나서 주인한테 한마디 했어요. 뭐, 뭐라 그랬냐? 아니 왜 개줄을 안 하고 다니냐고. 강아지 줄을 그냥 묶어놨는, 묶어놓고 다니나 봐요. 근데 그 사이에 또 풀러놓고 다녀. 그러니까 그 왜 그럴 거면, 어? 강아지 줄을 풀러놓고 다니냐 이거지. 그래서 개 줄, 강아지 목줄 좀 하고 다니시라고 그랬더니 그냥 가더라고요. 근데 되게 웃긴 게 그 다음 날에도 우리 강아지 산책을 나갔어요. 근데 그 강아지를 또 만났어. 근데 내가 그 얘기를 해선지 그 강아지가 목줄을 하고 나왔어요. 근데 그 며칠 있다가 그 다음 날에 푸들 한 마리를 만났는데, 우리 강아지는 목줄을 하고 다녔는데 푸들 한 마리가 우리 강아지한테로 또 달겨드는 거야.
목줄 안 하고 다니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, 동네에. 그러니까 화가 나더라고, 한 번은. 강아지를 키우면 좋은 점이 뭐냐, 그 산책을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산책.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강아지를 기, 키, 키우면 나도 운동이 되잖아요. 개도, 개들은 그냥 걷지를 않아. 뛴다고. <laughs> 뛰는 개들은. 물론 훈련받은 강아지들은 뛰지를 않아요. 근데 훈련 안 받은 강아지는 뛰어. 그러니까 나도 달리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게 운동이 되는 거예요. 그게. 그러니까 운동이 돼서 강아지 키우면은 어쩔 때는 좋아요. 건강에. 건강에 좋은 거지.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강아지들하고 그런 에피소드가 있어요. 근데 비가 올 것 같아서 강아지 산책을 못 시켰는데 개들도 데리고 나가야 돼. 데리고 안 나가면 스트레스 받아요, 집에서. 우리 강아지는 집에서 데리고 안 나갈 때 개껌을 사줘요. 그럼 개껌을 사주면은 쟁이 그것만 물어뜯어. <laughs> 근데 어쩌다 개껌이 안 통할 때는 진짜 막 나가야 돼요. 근데 나, 나가서 막, 예, 산책도 시키고 그래야 되거든. 이거는 여러분 더 강해져야 될 것 같아요. 더 강하, 강해져야지. 단계별마다 깨는데 못 깼어, 아직. 약해져가지고 너무. 저는 프리저를 뒀어요. 프리저를 뒀는데 제가 그 영웅 목록을 이따 보여드릴게요, 이따. 근데 골든, 골든 프리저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해야 되나. 이것도 질 것 같은데. 한 삼십 이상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야 단계별마다 또 깰 수가 있을 것 같아서. 지금은 못 깨요. 근데.
수련하는 것도 있거든요. 이렇게 수련을 하면 레벨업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그 이렇게 체력이 거의 공격에다 올리다 보니까 체력이 좀 <laughs> 안 되는 것 같아. 체력이. 그러니까 체력을 막 올려야 되겠어. 근데 그 강아지 키우실 분들은 진짜 그 마음에 다짐을 하고 키우셔야 돼요. 개 키우, 강아지 키우는 비용이 장난이 아니에요, 여러분. 키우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뭐 병원만 가도 막, 막 수술 한 번만 해도 이십만 원? 기본이 이십, 뭐 큰 수술이면 뭐 백만 원 이상 막 넘어가고 그래서 진짜 막 경제력이 없으면은 막 휘청거리고 막 그러거든요. 잠깐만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단계를 깨고 싶은데 깨지지가 않네요, 여러분들. 근데 이거 사고 싶어도 못 사요. 이 골든 프리저 나 못 깨, 아직은. 오 반 정도는 깰 수 있는데 이 축구 봐야지, 여러분들.
방송을 저도 하고는 싶어요. 근데 왜 안 하냐? 근데 제가 방송을 할 소재거리가 포켓몬고 막 이런 거거든요. 근데, 근데 나가서 할 수도 있어요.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일을 하면서 취미로 하는 거니까 이렇게 뭐 방송에 막 올 매진해서 막 그러고 싶어도, 근데 제가 요번에 그 바나나 우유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어, 한 분도 응원, 아, 한 분도 글을 적어주시는 분들이 없, 없으시더라고요. <laughs> 한 분이라도 글을 적어주시면은 바나나 우유를 보내드릴 텐데. <laughs> 참, 여기까지 이벤트를, 이벤트, 그 바나나 우유 드리는 이벤트는 끝났습니다. 안 적으셔도 돼요. 적으라고 기회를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진심으로 안 적어주셨기 때문에 <laughs> 아, 아, 다음에는 진짜 구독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막 그러면 큰 이벤트 할 거예요. 진짜 막, 막 문화상품권 뿌릴 수도 있어요. 근데 구독자분들이 없으니까 이벤트를 못해. 할 수가 없어요. 그럼 매번 주면은 그분들한테만 줘야 되니까 다른 분들한테도 드리고 싶은데. 아무튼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른 게임도 많이 할 거예요. 근데 화이트데이는 너무 많이 올라와가지고 공포 게임 하나 하려고 그러는데 무슨 게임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이 들어서 골라보고는 있는데 추천 좀 해주세요, 여러분. 공포 게임. 그럼 전 여기까지 할게요. 빠이빠이롱.